부산하면 사실은 막 되게 어두운 어떤 영화
음,
예, 예, 예,
분위기의 영화, 또 뭐 범죄라든지 아니면 아예 그냥 뭐 70년대, 뭐
예,
음,
60년대 막 이런 과거의 이야기, 이런 이야기들의 영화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어떤 그런 거의 이유라든지 뭐 아니면 그런 영화의 어떤 를 많이 찍는 어떤 부산의 특징이라든지 이런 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.
일단은 뭐 부산이 근대 때부터 이제 많이 남아있는 이제 건축물 유산들이 많이 있고요.
네네네.
그런 분위기들이 가지는 어떤 그 공간의 느낌, 공간의 향기, 공간의 이미지들이
네네.
음,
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을 내포하고 있거든요.
네네.
뭐라고 이야기하지 않아도 그 속에 다양한 이야기들이 그 카메라에 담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야기들이 풍겨 나오기 때문에 뭐 그런 이미지들을 활용해서 영화의 배경으로 활용하면 굉장히 그 깊은 느낌이 나는, 뭐 국제시장에서도 보셨을 거고 친구 때도 보셨을 거고 뭐 부둣가라든지 자갈치라든지 그 장소에서 배우들이 움직이는 그 자체로 많은 이야기들이 내포할 수 있는 그런 느낌들이 있고요.
네. 음. 네네.
음,
그 다음에 이제 부산에 뭐 폭력 영화가 많다, 뭐 어두운 영화가 많다 이렇게 하시는데, 저는 이제 로케이션 매니저로서 이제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.
음,
그 도시가 가지는 캐릭터가 굉장히
음,
음,
중요하다.
네네.
그 죽고 죽이고 쫓고 쫓기는 그런 영화들이 굉장히 재밌거든요.
네네.
음,
그런 다양한 이야기들이 또 영웅들을 만들어내요. 그런 도시 캐릭터들을 만들어내는 게 그런 영화들인 것 같아요, 저는.
음. 네네.
그래서 부산에서 친구라는 영화가 있었지만 그걸 통해서 그 굉장히 좀 잔인하고 거친 도시 느낌이지만
음,
음,
그걸 통해서 또 부산 사람들이 가지는 어떤 남성적인 매력,
음.
음,
그런 것도 또 알려줄 수 있었다라고 좀 생각도 하고요.
네네.
그다음에 도시 캐릭터를 만드는데 그런 영화들이 기여를 좀 했다.
네.
그리고 앞으로 또 로맨틱한 영화들도 이제는 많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
네네.
음,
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
그게 일반적으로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하는 게 세트장하고 다른 게
예, 예.
네네.
부산은 이제 근대 역사의 도시잖아요. 그렇죠?
네네.
그 100여 년 동안의 근대 역사 속에 우리의 진솔한 삶이 도시에 그대로 녹아 있기 때문에
네네.
음,
아마 이제 그런 영화들이 자연스럽게 찍혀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
네네.
네, 네.
그렇죠.
음,
어떤 뭐 시대극을 찍기 위해서는 막 옛날에 그런 느낌을 막 억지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부산은
음,
그렇죠.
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형성이 돼 있으니까 맞죠.
네네.
네.
사실은 그게 이제 물리적인 것도 중요한데 사실은 그 부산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이제 사람들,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하는 측면에서 보면
네.
사실은 그 영화의 부정적인 면뿐만 아니라 정답고 사실은 나눠주고 친근하고 한 또 부산 사람들의 또 이미지가 사실은 영화 속의 배경에 깔려 있을 때가 되게 많죠.
네네.
그런 측면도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네.
그래서 이제.